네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네, 수원시의회 한규흠 의원입니다. 그 수원시는 그 민선 오기 그 연평시장 그 출범하고서 여성 문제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가졌습니다. 그 중에 여성 그 관련 기관이라든가 센터 등 많이 있지만 특히 우리 수원시에서는 여성분들의 그 생애 주기라는 걸 좀 발견을 해가지고 부-, 부분 부분 거기에 맞춰서 사업을 해야 되겠다 해서 수원시 여성공간 휴루를 설치하게 됐습니다. 근데 왜 설치를 했는데 우리 의회에서 이걸 간섭을 했냐면은요. 그 처음부터 이게 의회에서 간섭을 갖지 않으면 사업이 성공하기 힘든 사업이더라고요. 왜냐하면 중복되은 사업들이 많이 있고요. 또한 시설이다 보니까 그 공격적으로 하다 보면 그 민간의 침범되는 사례들, 이런 부분까지도 의회에서 간섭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대표 발의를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이게 여성공간 휴를 설치에 그 대표 발의를 하면서 느낀 것이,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시장님도 계시, 저 구청장님도 계시지만은 우리 당 그 단체장님이라든가 이런 곳에 있는 기관이라든가 시설에서만큼이라도 한 달에 한 방에 한 번만큼이라도 식당을 하면 구내 식당을 좀 쉬는 것도 어떨까. 왜냐하면 민간에 침범하는 사례가 너무 많습니다. 이따 내용이 나오시겠지만 설명드리겠지만 그런 부분가장도 저희들이 의회에서 살피면서 조례를 좀 대표 발의하게 했습니다. 예, 그 여성 문화공간 휴 조례 추진 배경을 설명드리면요. 그 여성 건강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졌고요. 아까 말씀드렸지만 생애 주기별 여성 건강 문제 증진 프로그램이 필요했고요. 다음은 이제 경제적이나 사회적, 문화적 차별 없이 심신의 건강을 좀 스스로 돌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필요했습니다. 예, 주요 내용으로는 좀 시간 관계에 좀 설명, 좀 자료를 대신하겠고요. 예, 세부 내용으로는 조례 일 조에서 이 조는 그 조례의 목적이나 명칭에 관하여 좀 규정을 했고요. 다음에 아, 조례 제삼 조에서는 여성문화 휴 기능에 관하여 좀 규정을 했고요. 다음에 제사 조에서 제십이 조까지는 운영위원회 설치 및 기능, 구성, 회의, 수당 등에 관한 사항을 규정을 했습니다. 다음에 안 제십삼 조 십칠 조까지는 문화공간 휴의 관리 및 운영, 수탁자 의무지도 감독, 위탁 해지 등에 관한 사항을 규정을 좀 했고요. 십팔 조에서 이십 조까지는 사용자에 대한 사용 신청, 사용료 및 수강료, 사용료 감면 등에 관한 규정을 좀 설치를 했습니다. 다음에 한 이십일 조에서 이십삼 조까지는 여성문화 휴에 대한 회계 운영, 변상 책임, 사전 승인에 대한 사항을 좀 규정을 했습니다.
예, 시설 규모는 그 지하 일 층, 지상 삼 층으로 좀 했고요. 지상 일 층에는 아이러브 카페, 일시 보육시설이 들어와 있고요. 장난감 도서관, 상담실, 사무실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. 다음에 지상 이 층에는 다목적 강당실, 강당, 강의실, 예체능 강의실, 족욕실이 좀 들어와 있고, 지상 삼 층에는 힐링 카페라든가 건강도서실, 체력단실, 동아리방 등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예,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이러브 카페라든가 장난감 도서관은 지금 흔히 좀 각 도시마다 있지만은요, 보물구름 카페는 그 통상 북카페를 그 도시마다 운영을 하는데 저희들이 간섭을 해서 규모를 상당히 축소를 해서 최소한의 근거만 마련한 사례가 되겠습니다. 족욕, 족욕실은 좀 그렇게 체력단련실도 주변 그 민간 그 침범 사례를 그 반영을 해서 최소한의 시설만 좀 갖추도록 저희들이 그 좀 조례로서 이렇게 규정을 했고요. 건강 도서실도 마찬가지입니다. 통상 그 수원시에서는 북카페가 있고 이렇게 하지만은 도서도 최소한의 그, 그만 해서 그 실비로 그러니까 돈을 안 받고 이렇게 운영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근거를 마련한 사례가 되겠습니다. 예, 비전을 좀 말씀드리면 여성공간 문화의 증진 거점 기관으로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뒷받침하고 있고요. 예, 목표는 좀 자료로 좀 대신하겠습니다. 예, 조례 삼 조에서 좀 우리 저들이 강조했던 것이 여성의 건강 지위 향상을 위한 프로그램 기획 및 운영, 여성의 건강 문화 증진을 위한 교육 및 지식 확산, 여성의 공동체 활동 기반 조성을 위한 동아리 단체 운영, 여성의 건강 문화 조성을 위한 보건의료 네트워크 활성화, 그 밖에 여성 건강의 사무를 위한 사업들을 중복되지 않도록 이렇게 좀 정리를 했습니다. 주요 사업으로서는 그 여성의 생애 주기 특성에 반영한 프로그램 개발을 좀 할 수 있도록 했고요. 개발, 계절별 특성을 반영한 프로그램 구성, 또한 그 여성의 휴식, 심리상담, 건강문화, 교육 프로그램 등에 대한 상호 연계된 통합적 접근 휴식, 힐링, 웰빙, 그리고 행복 및 창의성 프로그램을 연계하도록 했습니다. 예, 주요 사업 내용은 휴식을 일상부터 쉼을 좀 할 수 있도록 했고요. 힐링이라 해서 부정 심리 그 좀 정신적으로 좀 이렇게 안, 진부시들을 안정적으로 힐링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했습니다. 예, 웰빙을 좀 할 수 있도록 했고요. 행복 및 창의성을 좀 발휘하도록 했고요. 예, 그 추진 실적을 보면은 그 아이러브 카페가 제일 많이 지금 이용을 했고요. 그래서 연간 한 육만 오천 건 명 정도가 사료 좀 사-, 저 이용을 했습니다. 다음에 예, 저들이 그 작년에는 한 열여섯 개 기관에서 좀 벤치마킹을 사례했고요. 올해는 지금 현재 시월 현재까지 여덟 개 기관에서 이렇게 벤치마킹을 하는 사례가 있습니다. 이게 지금 전국 최초 사업이다 보니까 관심이 많은데요. 이게 잘 운영돼서 전국적으로 확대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